세계 시민으로서 한 목소리를 내기로 마음모은 6천 명의 IPYG 청년들이 카드섹션 퍼포먼스를 여러분께 선사할 차례입니다. 네, 대한민국의 미래 바로 청년들의 손에 달려 있는데요. 이 한국의 IPYG 청년 회원들은 평화로운 미래를 건설하자는 의지를 담아 카드섹션 퍼포먼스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카드섹션 퍼포먼스의 제목, 한반도의 역사 그리고 평화의 빛입니다. 이 한반도는 세계에서 손꼽히는 깊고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있죠. 이 반만년의 역사 속에서 우리는 많은 시련을 겪었지만 온갖 역경을 극복하고 오늘에 이른 끈기와 인내의 민족입니다. 이번 퍼포먼스는 고조선 건국으로부터 조선시대를 거쳐 일제강점기와 현재까지 이 한반도의 역사적 순간들을 조명하고 또 우리 조선 선조들이 물려준 자랑스러운 유산을 짚어보려고 합니다. 또한 한국전쟁이라는 민족적 비극을 이기고 결국 오늘날 눈부신 발전을 이룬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가치를 함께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이 풍요로운 유산의 수혜를 입은 나 자신이 미래와 그리고 후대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 바로 무엇일까요? 분단으로 나뉜 현실을 극복하고 또 평화로 하나된 한반도를 꿈꾸는 우리 청년들의 몸짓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IPYG 카드섹션 팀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하늘이 내린 아름다운 땅 한반도. 하늘을 숭상했던 우리 민족은 새가 하늘과 사람 사이를 이어준다고 여겼습니다. 새가 하늘로부터 가져온 소식은 무엇이었을까요? 기원전 2333년 고조선 아사달. 하늘을 다스리는 천제의 아들이 불과 비와 이슬을 가지고 땅으로 내려와 신성한 나무, 즉 신단수에서 새로운 나라를 열었습니다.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하라.
서로를 존중하고 협력하며 살고자 했던 한민족의 기원에는 평화와 조화의 정신이 있었습니다.
천, 지, 인. 하늘과 사람, 그리고 천지 만물의 조화를 따라 평화를 이루고자 했던 왕도 있었습니다. 1446년 조선 세종 25년 한양.
나라를 다스리는데 가장 앞서는 것이 무엇인가?
백성을 사랑하는 것보다 앞서는 것이 없다고 들었사옵니다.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꺾이지 않으니 백성이 이처럼 든든하면 나라가 평안하지 않겠느냐? 내 백성을 어여삐 여김으로 이 28글자를 반포하노라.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인 훈민정음. 깜깜한 소경으로 살아가던 백성에게 그것은 빛이었고 생기였습니다. 반만년의 역사 속에서 우리는 수많은 위기와 전쟁을 겪었습니다. 1592년 조선 선조 25년 부산에서 시작된 임진왜란. 한반도를 삼키려 쳐들어온 적들의 공격 앞에 백성을 지켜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희망이 사라진 듯 보였던 바다에 그가 나타났습니다.
신은 결코 조선의 바다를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가자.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던 싸움. 그러나 이순신 장군은 명량 앞바다에서 단 12척의 배로 적의 군함 133척에 맞서 승리했습니다. 우리에겐 더 크고 고통스러운 위기도 있었습니다. 민족의 빛인 우리말을 모두 빼앗겼던 1900년대 초. 나라를 되찾기 위해 나선 것은 민초들이었습니다. 1919년 3월 1일 서울 종로. 평범한 사람들이 광복의 사자들이 되어 거리로 나섰습니다. 만세 소리가 전국을 뒤흔들었습니다.
조선 독립 만세!
3월 1일에 벌어진 이 만세운동은 전국적으로 확산되어 106만 명이 목숨을 걸고 독립을 외쳤습니다. 그리고 결국 1945년 8월 15일 나라를 위하여 목숨을 던진 수많은 선조들의 핏값으로 우리는 해방되어 광복을 맞았습니다.
그러나 광복의 기쁨은 길지 않았습니다. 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 한국전쟁이 일어났습니다. 함께 만세를 외치고 함께 광복을 기뻐했던 가족이 하루아침에 적이 되어 서로를 죽이게 되었습니다. 한반도에 살고 있는 평범한 우리들은 무엇 때문에 그토록 치열하게 서로를 죽이는 전쟁을 해야만 했을까요? 250만 명이 넘는 우리 민족이 죽거나 다쳤고 그나마 살아남은 사람들은 남과 북으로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죽었는지 살았는지 헤어진 가족들의 생사도 모른 채 분단 70년이 지났습니다. 폐허가 된 한반도를 보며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땅이 재건되려면 100년 이상은 걸릴 겁니다.
갈기갈기 찢어진 한반도, 갈 곳이 없는 우리는 절망하고 울부짖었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 같이 잘 살기 위해서 다 같이 노력하면 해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한 사람씩 두 사람씩 있는 거 모아서 서로 도우면 할 수 있는 겁니다.
그의 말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1973년 청도. 세계는 이 놀라운 역사를 한강의 기적이라고 부릅니다. 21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는 세계적인 문화 강국이 된 대한민국을 유산으로 상속받았습니다.
다음 세대에 우리는 어떤 대한민국을 물려주게 될까요? 더 이상 전쟁이 없는 대한민국, 평화롭고 정의로운 한반도를 이루는 일, 지금 우리의 손에 달렸습니다.
세계 130여 개국 20만여 명이 참석한 사상 최대 규모의 세계 평화축제인 평화만국회의가 주경기장에서 성대 한막이 올랐습니다.
2019년 9월 18일, 대한민국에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대화와 소통이 가장 필요하지 않을까요?
전쟁 없는 나라를 만들어야지.
대통령들이 국민이 원하는 걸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평화로운 세상에서 살고 싶어요.
국민이 원하는 것은 전쟁 없는 나라, 영원한 평화입니다. 먼 훗날 우리 아이들은 이렇게 물어볼 겁니다.
누가 전쟁으로부터 세상을 구했어요?
바로 당신. DPCW 10조 38항을 지지하는 당신이 평화의 주인공입니다. 제1조 무력의 위협 및 무력 사용 금지. 어떠한 경우에도 침략은 범죄입니다. 침략에 사용되는 무력과 군사력 행사를 금지해야 합니다. 제2조 전력. 무기를 점진적으로 해체하여 이 비용과 시설들을 사람을 살리는 데에 사용해야 합니다. 제3조 우호관계 유지와 침략 행위 금지. 모든 국가는 서로에 대한 존중을 기반으로 우호적인 관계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제4조 국경. 국경은 나라와 나라 사이의 약속입니다. 내 나라의 영토를 보호하려면 상대의 영토도 존중해야 합니다. 제5조 자결권. 국가의 운명을 결정짓는 것은 그 국가의 국민입니다. 타국은 간섭할 수 없습니다. 제6조 분쟁의 해결. 국가 간 분쟁은 국제법을 기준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전쟁이 아닌 법이 다스리는 세상이 되어야 합니다. 제7조 자위권. 국가는 자국민의 평화와 안보를 유지하는 조치를 할 권리가 있습니다. 제8조 종교의 자유. 그 누구도 종교를 강제할 수 없습니다. 서로의 종교를 존중한다면 전쟁과 분쟁은 사라질 것입니다. 제9조 종교, 민족 정체성, 그리고 평화. 다양한 종교는 상호 이해를 위하여 노력하고 평화를 위협하는 종교적, 민족적 사상은 반드시 사라져야 합니다. 제10조 평화 문화의 전파. 평화를 배우고 가르치며 누리는 평화의 문화.
지구촌은 평화의 문화로 자란 평화 시민들의 세상이 될 겁니다.
평화가 눈앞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선택은 역사가 되어 영원히 기억되고 우리 손으로 만든 미래는 선물이 되어 한민족을 찾아올 것입니다. 하나 된 우리, 새로운 대한민국, 평화의 빛이 여기서 시작됩니다. 평화의 새 역사가 쓰일 그날. 2020년 9월 18일 평양. 평화 만국회의 6주년 기념식에서 만납시다. 한일문화 세계평화 광복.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